일단은 현재 이번 사건에 대해서 장관님께서는 어느 정도 그래도 막을 수 있는 사건이었다고 보십니까? 애초에 막을 수 없는 사건이었다고 보십니까?
뭐 정말 안타깝습니다만 사실 제도가 잘 구비가 되고 또 뭐 안전에 특히 이제 학생들의 안전에 대한 좀 명확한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것들 그 또 지도가 있었으면 충분히 예방될 수 있었던 일인데 정말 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막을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법제도를 고쳐서라도 그 다음을 예방해야 되는 것이겠죠.
맞습니다. 네.
예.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두 번의 사각지대가 있었다고 보는데요. 한 번은 복직시킬 때가 한 번 있고 또 한 번은 아이가 혼자 있는 공간이 발생될 수밖에 없었다는 그 두 가지 대목입니다.
네.
그 두 가지를 어떻게 제도로 메울 것인지가 핵심일 것 같은데요. 지금 복직 과정을 보면 애초에 12월 9일에 질병휴직을 했는데 그때는 6개월간의 그 휴직이 필요하다고 해서 질병휴직을 했던 게 맞죠.
네네.
그랬는데 왜 20일 만에 다시 진단서를 제출하면서 복직이 됐을까요?
교육감님 잠깐, 예.
네. 본인이 이제 원해서 물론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진단서에서 정상적인 모든 것이 가능함이라고 해서 이제 교육청에서는 복직을 시킨 거죠.
교육청에서는 그 진단서 확인만 되면 복직시키는 데 있어서 뭐 따로 검증을 해본다든지 이런 건 없나요?
예, 현재는 그런 경우에는 정신과 전문의에 대한 그 진단서가 가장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 회사에서도 휴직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하면 휴직을 합니다. 뭐 유학을 가든 출산을 하든 질병을 앓든. 근데 이제 복직하는 데 있어서 연장할 때에는 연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근거 자료를 내야지 연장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것을 조기에 복직을 할 때에도 왜 내가 조기에 복직할 수밖에 없는지, 원래 내 1년 유학을 결정했었었는데 그걸로 1년을 휴직을 했는데 하다 보니 여러 가지 사정상 6개월 만에 수업이 다 끝나서 빨리 복직해야 됩니다라는 걸 증명해야 보통은 6개월 만에 복직이 가능합니다. 일반 회사의 경우에. 그렇죠. 장관님이 생각하시기에도 그냥 통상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경우에는 6개월로 휴직을 승인을 받았는데 20일 만에 다시금 복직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한 이게 왜 6개월이었는데 그 단시간 안에 이게 가능한 일인가? 누구라도 한 사람 한 번 더 체크해 보든 아니면 크로스 체크를 하든 그런 거라도 하지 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은 의원님 말씀이 좀 좋은 제안을 해주셨는데요.
어떠세요?
실제적으로 이건 이제 휴직을 할 때도 질환으로 휴직을 한 거거든요. 근데 그때도 휴직을 할 때도 의사 진단서를 갖다가 보고서 이제 거기 증명서를 해서 휴직을 시켰는데 의사 진단서에 이제 모든 병이 나아서 정상적으로 근무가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복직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의원님 말씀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질환 교원 심의위원회가 있는데 거기에 그걸 좀 강화해서 어떤 모든 것을 이렇게 더 내실 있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교육감님 말씀은 원래도 질환교원 심의위원회라는 제도가 있어서 이거를 잘 활용했으면 됐는데 대전만 보더라도 12년, 19년, 20년 여태까지 총 3회밖에는 심의위원회를 열지 않으셨더라고요.
예.
있는 제도를 활용을 못하신 것도 있지요. 그래서 이것을 지금 법으로 좀 더 강화시키려는 겁니다.
예. 네, 이제 예, 지금 말씀대로 이제 질환 심의위원회는 민원이라든지 뭐 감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이제 질환 심의위원회를 넣는데 개인이 어떤 걸 했을 때 잘못하면은 개인에 대한 정보가 노출돼서 인권에 대한 그런 그 보호가 안 된다는 그러한 오해를 받을 수 있어 했는데, 예, 앞으로 저희들이 더
맞습니까? 네. 네, 교육감님, 그거는 제 질문은 아니니까는요. 장관님,
네네네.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하늘이법이라고 통상 얘기하고 있는 이 제도를 만드는 것이 원래 있는 제도를 법으로 더 강화하는 것이지 없는 것을 만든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네.
근데 거기에 대한 오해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설명이 좀 많이 필요하겠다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예, 지적하신 대로 지금 그 법이 있고 절차가 있지만 너무나 미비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촘촘히 저기 좀 잘 채워넣고 빈틈이 없도록 하는 그런 이제 좀 면밀한 그 제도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국회랑 충분히 협의해서 좋은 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속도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수고.